일러스트레이터에서 종이 비행기는 이와 같이 세 개의 오브젝트로 드로잉이 되어 있습니다. 모핑이 될 다음 모양도 세 개의 오브젝트로 그려져야 합니다. 여기서는 윈도우 로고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Toolbox에서 Rectangle Tool 선택하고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정사각형을 그려주시고요. Line Segment Tool 선택하고 역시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수직선과 수평선을 그리겠습니다. Selection Tool을 선택하고요. 종이 비행기를 전체 선택하고 Control C키로 복사를 하고 애프터이펙트로 건너갑니다. 일러스트레이터 드로잉을 마스크가 아닌 쉐입으로 가져오기 위해서는 Pen Tool을 선택하고요. 임의의 라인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Layer 옵션 펼치고요. 컨텐츠 옵션 펼치고 쉐입 일 번 옵션 펼치고 패스 일 번도 옵션을 펼칩니다. 일러스트레이터의 드로잉 오브젝트 수와 패스 항목의 수는 동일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패스 항목을 두 개 더 복제해서 세 개로 만들 것인데요. 현재는 쉐입 일 번 항목이 선택되어 있으므로 옵션을 해제하기 위해서 타임라인 빈 곳을 먼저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패스 일 번 항목을 클릭을 합니다. 두 개를 더 복제하기 위해서 컨트롤 키 누른 채로 D키를 두 번 눌러 주시고요. 패스 이, 삼 번 옵션도 펼쳐줍니다. 그리고 컨트롤 키 누른 채로 패스 항목을 클릭해서 모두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V키를 누르면 이와 같이 패스로 가져올 수가 있겠습니다. 모핑을 위해서 패스 스탑워치를 모두 클릭을 해주시고요. Indicator 이동을 해주시고 일러스트레이터로 건너갑니다. 모핑될 다음 모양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컨트롤 C키로 복사하고 애프터이펙트로 건너와서 컨트롤 V키를 누르면 이와 같이 쉐입으로 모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